오늘은 2021년 3월 10일 이스라엘 종교력으로 12번째 달입니다. 아달월 26일 우리 성경 공부를 시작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여섯 번째 시간, 출애굽기 6장 나는 여호와니라, 아니 야웨, 나는 I am the Lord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출애굽기 6장 1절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금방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10가지 재앙이 다 퍼부어지고 애굽의 장자가 죽은 다음에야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이게 말씀하시죠. 나는 여호와니라. 아니 야웨. 나라는 말과 여호와, 야웨라는 말, 그 사이에 동사가 없습니다. 히브리어에 이것을 보통 이제 명사절, noun sentence라고 보통 하는데 동사가 없이도 이렇게 대명사 나, 여호와 그냥 일반 명사, 동사가 없이도 히브리어에서 이렇게 사용되기도 합니다. 나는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참 나와 여호와 사이에 엄청난 여백이 있는 거죠. 하나님은 전능자시기 때문에 어떤 것이라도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권세, 이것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다른 무슨 말이 필요하시겠습니까? 그죠? 하나님께서는 구원자이시기도 하시고 어떤 현상을 유지시키기도 하시고 사람을 부르시기도 하시고 또 그 부르신 사람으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끝내는 이끌어내시는 분이시기도 하십니다. 나는 야웨다. 나는 여호와다. 이 말씀이 이 출애굽기 6장에 제가 봤지 6장 2절에도 나오고 6장 6절에도 나오고 6장 7절, 6장 8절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6장 29절 이렇게 나는 여호와다, 나는 야훼다 이런 말씀이 제가 마치 한 5번에 걸쳐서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권위 있는, 권세 있는 말씀의 선포가 되겠습니다. 나는 야훼다, 나는 여호와다라는 이 말씀 가운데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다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clears throat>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도 여호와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이때는 더욱더 모세에게는 여호와라는 출애굽기 3장 14절에 있는 스스로 있는 자, 과거, 현재, 미래에 영원히 스스로 있는 자로서 여호와의 특성을 더욱더 분명하게 이 모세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언약의 하나님이죠. 약속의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약속의 하나님은 틀림없이 그 약속을 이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부족하고 연약해서 실수하고 실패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은 절대로 취소되지 않습니다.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지 않습니까? 4대 손 후에 너희들이 돌아올 것이다. 너에게 약속의 땅을 줄 것이다. 너희들을 번성시킬 것이다. 이 약속은 틀림없이 이루어집니다. 내 약속, 이 언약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조바심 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약속을 하나님께 자꾸 상기시켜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을 잊으시진 않지만 약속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박국 2장 2절 가운데도 이 하박국 선지자가 우리 민족이 지금 고통을 당하는데 하나님은 언제까지 이렇게 하십니까? 했을 때 여호와께서 하박국에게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그랬습니다. 이 하박국의 예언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셨지만, 계시를 주셨지만 더디고 또 이것이 지체되는 것처럼 사람에게 보일 수 있습니다. 물론 하박국 시대에도 이루어질 수 있고 여기서 나오는 이 종말, 우리가 사는 이 종말 가운데서도 이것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이 성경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차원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한다 하는 것을 성경 곳곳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출애굽기 6장 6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아니 야훼, 아니 아도나이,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이 뭡니까? 강제 노동이죠. 강제 노동 가운데서 오는 고통 가운데서 너희를 빼내며 구출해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조금 전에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강제 노동, 또 여기서 나오는 그들의 노역이라는 것도 강제 노동이라고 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이 아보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를 그들의 노역이라는 말을 이제 원래는 그 히브리어로 아보다라는 말인데 물론 이것도 강제 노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이것은 하나의 종교 의식적으로 예배나 섬기는 것 이런 가운데도 이 말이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애굽 사람 밑에 살면서 애굽의 신을 섬기고 또 애굽 사람을 섬기고 하는 그런 종교적으로 고통당하는 종살이에서 구출해 질 것까지 여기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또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한다. 속량한다는 것은 값을 치르고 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서 사오기 위해서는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여기서 이 대가로 지불된 게 애굽의 이 백성들, 애굽의 장자들이 엄청나게 많은 고난을 당합니다. 고통을 당하고 죽습니다. 편팔과 여러 큰 애굽의 신들에 대한 심판, 애굽 사람에 대한 심판, 애굽의 왕 바로에 대한 심판들로서 너희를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량하는 거예요. 대신 그들을 구속하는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하나님과 백성과의 관계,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하나님, 그 다음에 백성 이런 거의 관계입니다. 부부관계로 표현될 수도 있고 부자관계로 표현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하나님과 왕과 백성과의 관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clears throat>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그랬다. 여호와라. 이 말씀을 증거하고 개런티해주는 그 구절은 뭡니까? 나는 여호와란 말이에요. 다른 말을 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야훼, 나는 여호와란 이 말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자신감, 능력, 전능, 권세, 이 말씀이 다 포함된 말이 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란 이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우리 눈앞에 이 사건이 금방 나타나지 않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분명히 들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파송받아서 애굽왕 바로 앞에 섰습니다. 애굽왕 바로가 거절합니다. 그렇죠? 여기 출애굽기 6장 9절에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우리말로 이걸 마음의 상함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마음은 사실 히브리어로는 루아흐, 이게 스피릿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스피릿, 영이에요. 영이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의 영이 고통을 당해요. 이 모세를 통해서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듣지만 현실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대로의 모습 정도가 아니라 더 악화되고 더욱더 많은 강제 노동에 시달려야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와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와 하나님의 말씀이 하신 것, 이 사이의 갈등과 모순으로 인해서 이 영이 상했다, 고통을 입었다. 영의 anguish of spirit. 그래서 New King James Version은 because of anguish of spirit and cruel bondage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영의 고통이에요. 영이. 영의 고통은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지만 인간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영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영이 완전히 이런 잔인한 압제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져 버렸다. Crushed. 완전히 이게 뭐야? 무너진 거예요. 완전히 무너져서 이 영이 완전히 무너져서 어떻게 소생하기가 힘들 정도의 그런 정도까지로 유대인들은 표현하고 있어요. 완전히 짓뭉개진 거예요. 영들이. 그들의 영들이 crushed by cruel bondage라는 말을까지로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영에 의해서 그 다음에 혼에 컨트롤되고 이 혼을 통해서 이 다른 이 body가 컨트롤 돼야 되는데 이 영이 완전히 상함이 되고 또 고통이 와야 되니까 얼마나 이게 고난이 막심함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6장 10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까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이스라엘 자손도 처음에는 자기 말을 듣고 순종하며 나가는 상황 가운데서 일이 지금 진척이 안 돼요. 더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조차도 모세의 말을 신뢰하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도 신뢰하지 않는데 애굽 왕 바로에게 내가 이 말을 한들 저들이 어떻게 말을 듣겠습니까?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 모세가 또 한 번 얘기하죠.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바로 그 전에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파송해서 애굽에 보내겠다 했을 때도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여러 가지 핑계대고 모세가 나는 못합니다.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또다시 출애굽기 6장에 와서 또다시 모세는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섰으면 그것을 절대로 하나님은 철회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6장 12절에 나오는 이 모세가 나는 입이 둔하나이다 하는 말이 출애굽기 똑같은 장 6장 30절에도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이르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이렇게 얘기해요. 입이 둔하다는 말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26절 이하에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도 자기 말을 믿지 않죠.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애굽 왕 바로가 나의 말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이거잖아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되 나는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clears throat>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이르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이렇게 해요. 여기서 입이 둔하다라고 하는 것은 말의 능력이 부족하다, 어떤 말의 스킬이 좀 둔하고 부족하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렇게 번역한 성경도 있습니다. 그렇게 번역한 성경도 있는데 단순히 그런 뜻이 아님을 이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지금 이거는 이 정확한 이 말의 뜻은 입이 둔하다. 그러니까 입술, 입에 할례를 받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히브리어에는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나는 할례 받지 않은 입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예요. 입이 둔한 자가 아니다. 나는 할례 받지 못한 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할례라는 것, 할례는 육신의 할례를 보통 얘기를 하는데 신명기에도 보시면 신명기 10장 16절하고 신명기 30장 6절에 이 할례에 대해서 나옵니다. 신명기 10장 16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보통 이 육신적인 할례, 이 남자들한테 행하는 육신적인 할례를 보통 얘기하는데 여기 신명기 10장 16절에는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그래서 이 마음의 할례를 행한다는 것이 목을 곧게 하지 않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주제는 너희는이에요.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을 못해요. 그러니까 신명기 30장 6절에서는, 그러니까 신명기 10장에서는 이것은 시내산 언약이라면 신명기 30장 6절에서는 모압 언약입니다. 약간 성격이 좀 달랐습니다. 신명기 30장 6절의 모압 언약에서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신명기 10장에서의 이 마음의 할례의 주체는 사람이지만 신명기 30장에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과 자손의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우리 자신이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갈 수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 자손의 마음의 할례를 행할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한다. 또 예레미야 6장 10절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귀가 할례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외쳐져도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해요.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것을 즐겨하지 않고 자기가 좋아하는 말, 자기에게 귀에 솔깃한 말만 듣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뭐예요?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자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귀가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깨닫고 알게 되고 그 말씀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13장 14절에 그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이제 이사야에서 이제 6장에 나타나는데 이사야의 예언이 분명히 이루어졌습니다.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듣기는 들어도 알 수 있도록, 보기는 보아도 알 수 있도록 그 비유의 말씀을 드러내시지만 하나님의 자녀들, 제자들 이외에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왜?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귀도 할례를 받지 않았고 눈은 감았으니 할례 받지 못한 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 왕 바로에게 보내십니다. 실패를 경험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 자신의 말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어려움을 겪습니다. 근데 모세가 한 말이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그냥 말에 실력이 없는 자입니다가 아닙니다. 이 모세는 애굽의 왕자입니다. 애굽의 학문도 겸비한 자입니다. 말을 왜 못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인간적인 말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의 이 입술에 할례받은 입이 됐을 때 이 말의 권세가 나갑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의 권세, 파워가 있을 때 예수님의 말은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지 않다 그랬습니다. 권세 있는 말. 왜? 할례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입의 말의 권세가 사람들을 굴복시킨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경험을 시켜주게, 사람의 능력으로 안 되고 사람의 신으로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영으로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여호와다, 아니 야훼, 아니 아도나이, 나는 여호와다 하는 이 말씀을 가지시고 내 심령 가운데 새기시고 나의 입술에 할례를 행하여 주셔서 우리가 입을 통해서 나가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사람의 심령 가운데 새겨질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출애굽기 6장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나는 여호와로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기억하셔서 이 말씀을 하시지만 사람의 시간표대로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사람은 조급하기도 하고 또 짜증을 내기도 하고 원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움직인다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고 나의 시간표에 따라 하나님을 재단하지 않고 끝까지 믿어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마음의 할례를 하게 하시고 귀의 할례를 하게 하시고 우리의 입의 할례를 하게 하셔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 찬송, 영광 돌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